네, 어, 이제 방금 막 경기가 끝났습니다. 음, 이 대 영. 뭐 결과도 결과인데 내용이 너무 아쉬웠던 경기인 것 같아요. 최근 대표팀 경기, 연령별 대표팀 놓고 봤을 때 가장 내용이 안 좋지 않았나 싶습니다.
예, 최근에 제가 어, 최근 몇 년 동안 본 경기 중에서 경기력이 제일 안 좋았던 경기가 오늘 경기였던 것 같아요.
음, 원인이 이유를 뭐 하나만 꼽자면?
네, 특히 뭐 하, 이유를 오늘 경기는 이유를 하나 꼽기가 되게 어려울 것 같습니다. 예, 뭐 이거 처음부터 끝까지기 때문에 어, 일단은 가장 조금 어, 좀 충격적이라고 느끼는 거는 이제 어, 경기를 하다가 실점할 수 있죠. 뭐 상대가 강한 팀이든 약한 팀이든 실점할 수 있고, 또 경기 상황은 우리가 원하는 대로 컨트롤을 하려고 하더라도 마음먹은 대로 되지 않을 때가 많아요.
음,
예, 그래서 먼저 선제 실점도 하고 있는데, 그러나 이제 선제 실점을 하고 났을 때 그 다음에 우리의 반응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음,
적극적으로 공격에 가담하고 골을 넣기 위해서 능동적으로 움직이고 받아주고 몸싸움을 해주고 이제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되는데, 한 골을 먹고 나서 우리의 플레이가 어, 전혀 이 득점을 하려는 그런 모습들이, 그런 열정이 충분히 보여주지 못했다라는 것이 되게 아쉬웠고, 반면에 이제 실점을 하고 난 이후에 오히려 우즈베키스탄의 몸놀림이 더욱더 활발해지고 자신감을 가져가면서 우리를 압박했거든요.
음, 음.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오늘 경기는 정말 많은 생각을 하고 또 많은 분석을 해야 하는 그런 경기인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근데 그 지난 이 차전 레바논전에서도 선제골 내주고 일 대 일 상황에서 또 두 번째 골도 내주었는데 어쨌든 따라가고 역전을 했었잖아요. 근데 그날 경기랑 차이점이 뭐였을까요?
일단은 물론 상대가 이제 레바논의 압박 강도와 이 수비 조직 또 간격 유지하고 이 우즈베키스탄의 이 압박 타이밍과 그다음에 기동력 이런 능력들이 다른 것도 있지만, 어, 제가 생각할 때는 그래도 이 레바논은 우리가 어느 정도 기회가 있을 때, 그리고 또 이제 레바논 같은 경우는 사실은 우리를 상대로 하면서 이렇게 우즈베키스탄처럼 전략적으로 전반전에 내려서서 완전히 공간을 제한하고 나서 후반전에 선수 교체를 통해서 주전 두 명을 포워드를 어, 내고 그 다음에 이제 플레이를 한 이런 전략적이지 않았어요.
음.
그리고 레바논이 우리를 하면서도 내려서긴 했지만 공격할 때는 또 막 올라와서 적극적으로 공격도 하고 막 이랬거든요.
음.
어, 반면에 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상대가 이 이 대 이 상황에서든 아니면 득점 상황에서든 내려서지 않고 더 올라오면서 공격을 했기 때문에 뒷공간을 좀 노릴 수가 있었는데, 오늘은 이 우즈베키스탄이 정말 전략적으로 이 라브샨 감독이 뭐 이천십팔 년에 이 이십삼 세 사 강에서도 우리를 이겼었고, 또 이제 이십 세 이 아시안컵에서도 우리를 이기고 결국 두 번을 우승했는데 그 경험이 괜히 있는 게 아니구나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음.
근데 좀 걱정되는 게 이제 이란도 그렇고 오늘 우즈벡전도 그렇고 조금 조직적으로 수비를 하는 팀한테 우리가 어떻게 득점을 만들어낼 수 있는 팀인지 그거에 대한 그 해답을 찾지 못한 것 같아요.
네. 네, 전혀. 예, 전혀 상대가 내려서서 공간을 주고 있지 않은 팀을 어떻게 어, 공략할 수 있을 것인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한쪽 사이드로 공을 소유하면서 상대를 한쪽으로 이동시켜 놓고 빨리 반대로 전환해서 공간을 가져간 다음에 그쪽에서 크로스를 올리거나 아니면 어, 일 대일 돌파를 통해서 뭐 제쳐내거나 아니면 거기서 파울을 얻어내서 세트피스로 연결시키거나 이런 어떤 전략이라든지, 아니면 뒤쪽에서 몰아내고 상대가 지금 보면 우즈베키스탄 같은 경우는 몇 가지 특징이 있어요. 그 수비적인 특징이 뭐냐면 간격이 되게 좁고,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우리가 백패스를 했을 때 무조건 이 포백이 우리가 백패스한 만큼 딱 끌고 올라오잖아요.
음,
그럴 때 이 볼이 논스톱에 이제 뒷공간으로 들어가게 되면 상대가 나오는 타이밍에 미드필더 라인에서 한 명이 뒷공간으로 뛰게 되고 이것을 잡지 않고 논스톱으로 딱 떨어뜨려주면 상대가 그다음부터는 우리가 백패스를 했을 때 못 밀고 나오거든요.
음,
뒷공간이 무서워서.
음,
그리고 그렇게 밀고 나오는 타이밍에 뒷공간을 하나 놔주면 그다음부터 이제 단독 찬스가 나기 때문에 우리가 경기를 지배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어떤 그 상대의 특징에 대해서 우리가 반응하는 우리의 어떤 전략 같은 것들이 오늘 경기에서 보면 거의 하나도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오늘 경기에서는 조금 아쉬웠던 장면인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얘기하신 대로 뭔가 이게 중원에서 누가 전방에서 백패스를 했을 때 원터치로 바로 뒷공간으로 찔러주는 그 역할을 어쨌든 뭐 김동진 선수나 김한서 선수가 좀 해줬으면 투톱의 움직임이나 아니면 양쪽 사이드 측면 공격수들의 어떤 돌아 들어가는 움직임이 더 살았을 것 같은데 그게 안 나온 게 되게 아쉬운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예, 특히 이제 우리가 경기를 하다 보면 어, 우리가 공략 포인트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경기를 쭉 보다 보면 아, 우리가 지금 뭐를 하려고 하는구나, 어떤 공간을 노리려고 하는구나, 어떻게 공격 전개를 가져가려고 하는구나, 이런 것들이 지금 느껴지거든요. 이제 좋은 경기를 봤을 때. 그런데 오늘 경기에서는 우리가 어떤 어떤 공략을 어떻게 하려고 하지? 또 어디를 노리고 있지라는 어떤 것들이 경기를 보는 내내 느낄 수가 없었어요.
음.
예, 그 얘기는 우리가 시도를 했는데 상대가 잘해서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어, 우리가 전혀 어, 상대에게 위협감을 줄 정도로 그런 시도가 안 먹혔을 수도 있지만, 어, 그 전에 저는 어, 특히 이제 공을 갖고 있는 선수하고 갖고 있지 않은 선수, 공을 갖고 있는 선수는 한 명이에요.
음.
그리고 공을 갖고 있지 않은 선수는 열 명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한 명이 공을 가졌을 때 그 갖고 있지 않는 열 명의 선수가 적절하게 자신의 위치에서 최적의 장소를 찾아서 그 곡에서 공을 받아서 그 다음 플레이로 연결을 시켜줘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능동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았다라는 것에 대해서 조금 아쉬움이 컸고, 정말 오늘 조금 방송 <laughs> 약간 이건 유튜브니까 조금 편하게 얘기하면 정말 실망스러웠던 것은 후반전에 보면은 이 오른쪽에 지금 상대 오른쪽, 상대 오른쪽, 그러니까 왼쪽 진영에서 상대가 몰려 있잖아요.
음.
그래서 우리가 압박이 세 명이 갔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러면 상대가 압박이 세 명이 갔기 때문에 무조건 롱킥이에요. 무조건 롱킥이라는 게 정해져 있단 말이에요, 거기서는.
음.
그러면 우리 세 명이 압박을 했으면 이 볼이 무조건 길게 올 거기 때문에 당연히 뒤쪽에서는 밀어갖고 강력하게 여기서 이제 이 볼, 날아오는 볼에 대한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되는데 세 명이 앞에서 밀고 있는데 봤죠? 한 명이 딱 있고 볼이 오니까 그때 이십 미터, 십오 미터 뒤에서 이렇게 달려오는 거.
음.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 경기를 하고 있는데 경기 상황을 전혀 지금 그 읽고 있지 않은 상황인 거예요.
음.
몰입하고 있지 않은 상황인 거예요.
네.
우리 동료가 어떤 움직임을 하면 나는 내 위치에서 어떤 플레이를 해야 되는 것들을 생각하고 있지 않은 건데, 사실 음. 이런 것들은 그 더 이 어린 연령대에서 지적을 하는 거지.
네.
이십삼 세 국가대표 레벨에서 지적하는 건 얘기는 할 수 있죠.
아.
좀 더 나와줘서 해줘야 돼, 이렇게 노파심에. 그런데 이런 장면을 이렇게 보는 거는 조금 힘들죠.
그렇죠.
제가 만약에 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십삼 세 레벨이라고 해도 지금 오늘 나섰던 선수들이 물론 아닌 선수도 있겠지만 나름 그래도 K리그 일 부 혹은 이제 뭐 이 부 리그에서 스무 경기 이상 출전을 하고 있는 선수들인데도 지금 두세 살 어린 우즈벡 선수들한테 이런 고전을 했다는 게 좀 자존심이 좀 상하는 것 같아요.
네, 그만큼 그만큼 지금 어, 어떻게 보면은 좀 충격적인 경기예요. 예, 우즈베키스탄이 최근에 뭐 아주 좋은 성장세를 음. 보이고 있는 것도 감안하고, 우즈베키스탄의 축구가 되게 발전하고 있는 것도 감안하고, 모든 것들을 다 감안했을 때 오늘 경기의 베스트 십일의 평균 나이를 보면 십구 점 육 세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평균 나이가 이십 점 팔 세였고, 그러니까 뭐 오늘 경기 같은 경우에는 일 점 이 세 정도 우리가 이제 앞선 거죠.
음.
이게 보편적으로 따지면 우리가 두 살 정도가 더 많은 건데, 아, 이 두 살이 더 많은 연령대 이 대회에서 그것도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뭐 프랑스랑 하는데 프랑스가 뭐 잉글랜드랑 하는데 브라질이 하는데 우리가 두 살이 어리다라고 해도 우리가 두 살 어린 프랑스나 브라질한테 져도 기분 나쁘거든요.
음. 그렇죠.
근데 이제 우즈베키스탄이 우리보다 두 살이 어린데 이게 졌다라는 거는 조금 좀 안타까워요. 예.
음.
안, 전 기, 기분이 되게 저는 안 좋아요.
그러니까
기분이, <laughs> 기분이 안 좋다고 표현해야 되나?
<laughs> 화가 나죠, 화가 나죠.
아, 뭐 화가, 화가 나는 거는 뭐, 뭐 모든 뭐 그럴 텐데, 하, 힘, 오늘 어쨌든
그러니까 어떻게 공격을 해나가는지도 좀 어려웠던 것 같고 수비할 때 뭔가 집중력도 그렇고 전체적인 뭐 패스 성공률도 그렇고 이란전 때부터 계속 이제 패스 미스나 패스 성공률도 지적을 좀 받아왔잖아요.
뭐 다 힘들었습니다. 이란전에서는 나름 이란이 이제 되게 강한 공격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란전 때 보여줬던 어떤 수비 조직은 나름 되게 괜찮았어요. 그런데 이제 이게 어 내려와서 어느 정도 이제 공간감을 가지고 수비를 할 때는 큰 문제가 발생하지 않았는데 이제 어떨 때 문제냐면 어 공격을 하다가 뺏겼을 때, 역습을 당했을 때 정리되는 시간이 바로 이제 우리 그 쉐입을 이 포백하고 미드필더 라인하고 그다음에 이 사사이 시스템에서 바로 이제 최대한 빨리 공을 잇는 기점으로 이 쉐입이 정렬이 돼야 되거든요.
음,
그런데 우리가 공격을 하다가 어떤 상황에서 뺏겨요. 그리고 수비로 내려오는 과정에서 수비 조직의 정렬이 되는데 너무 많은 시간이 걸려요.
음,
정렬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정렬이 안 된 사이로 상대가 침투에 들어와서 너무 쉽게 상대에게 내주고, 그리고 두 번째 골 같은 경우도 이 보면은 어, 수비 숫자가 충분한데 앞쪽에 있는 한 명을 놓침으로써 일곱 명의 선수가 세 명의 선수를 마크하고 있는데 거기서 이제 실점을 하는 이런 상황이 생겨지니까 어,
음. 근데 아, 속상합니다. 근데 좀 불안불안했던 게 이제 작년 뭐 우즈벡과의 전적은 최근은 좋았지만 작년 시월에 사우디 전지훈련 가서 두 경기 했는데 사 대 영으로 지고 이 대 영으로 지고 십일월에 판다컵도 중국한테 이 대 영으로 지고 그런 때부터 좀 불안한 모습들이 계속 나왔던 것 같아요.
네, 충격, 충격적이었죠. 중국한테, 예, 중국한테 이 대 영으로 지는 게 충격적이었죠. 그 사실은 이 연령대 뭐 십칠 세든 십구 세, 이십일 세 혹은 뭐 이십삼 세 이 연령대가 이 대표팀의 미래의 근간이에요.
음,
어, 그러니까 우리가 이 연령대 대표팀의 경기력을 보면 그게 우-, 미래의 우리 대표팀의 경기력이기 때문에 이게 되게 상당히 중요한 거거든요.
그렇죠.
예, 그럼 이제 이런 경기력이 이제 점점 나온다라고 했을 때 뭐 이 경기력이 몇 년 후에 A 대표팀의 경기력과 연결된다고 생각하면 어, 힘들죠. 상상하기 어렵죠. 네.
그렇죠. 자, 어쨌든 팔 강을 올라갔는데 상대가 뭐 중국, 호주, 이라크 중에 한 팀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팔 강이 참 우리가 지난 대회에서 인도네시아한테 승부차기 지고 올림픽 못 가고 그전 대회는 일본한테 삼 대 영으로 져서 떨어졌습니다. 근데 이번 팔 강에는 이제 꼭 승리를 해야 될 텐데 음, 누가 올라와도 근데 뭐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지금 이제 중국하고 태국하고 경기를 하고 호주하고 이라크하고 경기를 하는데 중국이 지금 승점 사 점, 호주가 승점 삼 점이에요. 이라크가 승점 이 점이고. 그래서 호주하고 이라크 두 팀 중에서 어, 비기면 호주가 뭐 이 위로 올라가는 거고 이 위 안에 드는 거고, 만약에 이제 이라크가 이기면 이제 승점 오 점이 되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지금 현재 중국, 호주, 이라크이긴 하지만 뭐 중국이 태국을 만약에 잡는다라는 전제로 보면 어, 중국이랑 우리랑 팔 강을 할 가능성도 있죠. 그런데 문제는 이제 우리가 중국하고 지난 판다컵에서 이 대 영으로 졌던 기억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저, 그렇죠.
예. 그래서 어, 우리가 이 축구를 하게 되면 보통 이제 우리가 축구 경기를 기다리는 이유는 기대를 하잖아요. 어, 내가 우리나라 대표팀이 또 내가 응원하는 팀이 이길 거라는 기대 때문인데, 어, 약간 팔 강에 만약에 중국이 일 위로 올라가고 우리가 이 위로 올라가서 지-, 갔으니까 만약에 중국이 일 위로 올라와서 우리가 팔 강에서 중국을 만난다고 했을 때, 어, 좀 약간 기분 좋게 설레이면서 경기를 기다려야 되는데 좀 약간 걱정을 하면서 기다릴까, 기다리게 될까 하는 그런 좀 걱정이 들어요.
음. 원래 중국전은 그렇죠.
네.
음. 원래 공한증이라는 단어까지 있을 정도로 중국을 만나면 중국 팬들이 이제 벌벌 떨고 그리고 좀 자신 있게 좀 대승을 가져가는 그런 분위기였는데 글쎄요, 팔 강에서 중국을 만나게 되면 조금 그래도 긴장된 마음으로 팔 강을 임하게 될 것 같습니다.
우리 라떼는 얘기해도 되나?
어, 그럼요. 마음껏 하세요.
마음껏 해요. <laughs> 진짜 우리 이천 년도 이천, 아니 우리 이천이 년 말고 이천 년, 이천 년, 이천 년 우리 그 이천 년 그 라떼는 말이야.
제대로 라떼는 오늘, 오늘 이천이 년 이후에 태어난 친구들이잖아요. 이천 년.
<laughs> 우리가 올림픽 대표팀이 가서 중국 A 대표팀을 이기고 그랬어.
아,
그것도 중국 가갖고. 예.
그때 멤버가 올림픽 대표팀이.
그때 뭐, 뭐 많았지. 뭐 동국이, 김은중, 이동국, 김은중, 뭐 송종국, 설기현, 박진섭, 그다음에 이관우, 뭐 고종수, 이천수, 최태욱, 김용대, 뭐 이런 선수들
와, 그러니까 그 레벨이 이제 나중에 결국 A 대표팀이 되는 거잖아요.
다 거의 다 국가대표, 거의 다 국가대표, 거의 다 국가대표가 됐지.
그러니까.
어, 김남일, 응?
음.
뭐
그러니까 너무 아쉬운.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에 요거 이십삼 세 우승했을 때가 뭐 이동경, 조규성, 뭐 오세훈, 엄원상, 김진규 다 지금 A 대표팀에 있는 선수들인데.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말이야. 그래서 어쨌든,
물론 이제 팔 강에서 만날 팀이 우즈벡이랑 같은 축구를 하진 않겠죠.
어쨌든 뭐
다른 축구를 또 할 테니까.
일단은 중국, 호주, 이라크 세 팀 중에 하나인데 중국 아니면 호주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거기 맞춰서. 네.
일단은. 그래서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누구한테요?
아니, 뭐, 모두에게, <laughs> 모두에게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할 말이 없네.
아니, 왜 형이 왜, 주, 왜 죄송해요?
아니 뭐 나도 축구인이니까.
아, 근데 뭐 이게 뭐 아시안컵이 뭐 올해 올림픽이 없으니까 그 올림픽 티켓이랑은 상관은 없죠. 근데 문제는 아시안 게임이 즉 구월 달에 열리는데 문제가 많아 보여요.
그렇죠. 뭐 일본이나 지금 우즈베키스탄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마음 놓고 그 올림픽을 대비해서 이렇게 어린 선수들을 그냥 이천이십팔 년 엘에이 올림픽을 타겟해서 이렇게 키워, 긴 시간 동안 키워내면서 이제 올림픽의 티켓이 이제 두 장밖에 없기 때문에 열여섯 장에서 열두 장으로 줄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대비할 수 있는데 우리는 뭐 좀 다르잖아요.
음,
상황의 특수성이라는 것이 있으니까 이 아시안 게임에서 금메달 따는 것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렇죠. 네. 음, 음,
그래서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저는 이거는 이제 충분히 이해를 하는데 지금 이 정도 오늘 만난 이 우즈베키스탄의 선수들, 이 두 살 어린 이 선수들이 당연히 이 멤버로 또 이제 아시안 게임에 나오게 되는데 뭐 이 정도의 경기력이라면 우리가 지금 금메달을 목표로 하고 있는 우리의 입장에서는 상당히 이번 아이치 나고야 아시안 게임도 상당히 걱정이 된다라고 느끼는 거죠.
쉽지 않죠. 그 어쨌든 우승을 하기 위해서는 일본도 상대를 해야 될 텐데 일본이 지금 마찬가지로 올림픽 연령별로 나왔는데 두 경기에서 지금 여덟 골 무실점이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심지어 일본 홈에서 열리는 아시안 게임이니까 아, 숙제가 많아 보입니다.
그렇죠. 네.
이게 근데 뭐 단기간에 바뀔 수가 있는 거예요?
단기간에 바뀌지 않, 단기간에 좀 바뀌지는 않는데 어쨌든 간에 <clears throat> 정말 오늘 경기, 오늘 경기는 정말 우리 모두에게 많은 메시지를 주는 그런 경기였어요.
음, 음,
예. 그래서 오늘 경기는 정말 많이, 정말 많이 경기를 보고 또 많은 것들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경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네.
자, 어쨌든 뭐 팔 강전이 남아 있으니까요. 또 잘 저희도 잘 분석해서 또 팔 강전 토요일 밤에 돌아오겠습니다. 그때는 꼭 이겨가지고 좀 이렇게 기분 좋은 분위기에서 리뷰를 할 수 있기를.
네. 네. 팔 강전에서는 우리 선수들이 전혀 다른 경기를 좀 해서 어, 기분 좋게 사 강에 가고 또 사 강에서 한일전 성사돼서 또 멋진 경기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오늘은 음. 하도 쓴소리를 많이 해서 내일 기사 헤드맨, 헤드라인으로 많이 나올 것 같아요.
내가? 내가? 내가?
음.
나 오늘 되게 참았는데 못 느꼈어.
아니, 아니 근데 같이 중계한 거 중에 제일 분노가 많이 느껴졌어요.
음, 말은 그렇진 않았지.
말도 약간?
그랬어? 어. <laughs>
<laughs> 내일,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이영표, 따옴표, 다다다다다닥.
난 오늘 엄청 참았는데. 음, 오늘 엄청 참았어.
알겠습니다.
이 선수들이 힘들겠지.
저희는 그러면은 팔 강전 토요일 밤에 돌아오겠습니다.